아득히 먼 옛날 세상의 마지막을 알리는 대홍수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인류의 시조인 현명하고 정의로운 왕 마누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혼돈을 뒤로하고 평온을 찾아 손에 물을 담아 기도를 올리고 있었죠. 그의 손바닥 위에서 불현듯 아주 작은 물고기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마누는 그 작은 생명을 불쌍히 여겨 물통에 담아주었죠. 그러자 물고기가 인간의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오, 위대하신 왕이시여, 저는 당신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이 작은 물통에서 저를 구해주소서.
마누 왕은 놀라면서도 그 물고기를 불쌍히 여겨 연못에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나 물고기는 하룻밤 만에 연못을 가득 채울 만큼 거대하게 자라났죠.
왕이시여, 이곳은 너무 좁습니다. 저를 더 넓은 곳으로 옮겨주소서.
마누는 경이로움에 사로잡혀 그 물고기를 강으로 다시 바다로 옮겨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물고기는 더욱 거대해져 마침내 온 바다를 뒤덮을 만큼 커졌습니다. 이제 그 거대한 몸을 감추지 않은 채 물고기는 비로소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나는 비슈누니라. 곧 이 세상은 거대한 물결에 휩싸일 것이다. 하지만 두려워 말라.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니 너는 모든 종류의 식물 씨앗과 동물의 표본을 모아 거대한 배를 만들라. 그리고 세상의 지혜를 담고 있는 일곱 현자들을 함께 태워라. 때가 되면 내가 너를 구하리라.
마누 왕은 그 말을 믿고 지시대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예언대로 거대한 홍수가 하늘과 땅을 구분하지 못할 만큼 온 세상을 덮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산과 도시가 물속으로 사라졌고 세상은 혼돈의 물결에 잠겼습니다. 그때 마누가 만든 거대한 배가 격렬한 폭풍우 속에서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천둥 소리를 뚫고 번개보다 빛나는 거대한 황금 물고기 마치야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몸은 산보다 거대했고 이마에는 뾰족한 뿔이 솟아 있었습니다. 마누 왕은 배를 튼튼한 밧줄로 묶어 마치야의 뿔에 걸었고 마치야는 그 거대한 배를 이끌고 폭풍의 바다를 가르며 나아갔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품듯 그는 혼돈의 물결 속에서 생명과 질서를 수호했습니다. 그렇게 마치야는 수천 년 동안 배를 이끌어 마침내 새로운 세상의 땅에 도달했습니다. 대홍수가 끝난 후 세상은 정화되었고 마누 왕과 함께한 씨앗들로 인해 새로운 생명이 움트기 시작했죠. 이 위대한 구원의 서사는 인도 점성술인 Jyotish에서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물고기자리 민화는 바로 이 신성한 물고기 마치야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두 마리의 물고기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헤엄치는 모습은 대홍수 이후 정화된 과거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미래를 상징합니다. 또한 물고기는 세상의 모든 생명을 잉태하고 보존하는 역할을 했기에 민화물고기 자리는 자비와 희생, 그리고 무한한 지혜를 상징하는 별자리가 되었답니다.